실근의 개수만 물어봤어요. 자, 그럼 먼저 방정식을 풀어내려고 할 텐데 로그 방정식이니까 진수 조건을 먼저 보셔야 돼. 진수 조건을 봤더니 여기 절대값 씌워져 있고 여기 x제곱입니다. 그럼 x는 0만 아니면 되죠. 0만 아니면 됩니다. 음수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어요. 이게 진수 조건이 되겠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진수의 지수자리에 짝수가 오면 절대값으로 바꿔 써야 된다라고 했죠. 함수나 방정식의 입장에서 로그 2의 x제곱이랑 2 로그 2의 x는 다른 거라고 했어요. 절대. 그럼 여기 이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2를 앞으로 빼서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앞에 건 그대로 쓰고, 자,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우리 뭐 중3 때부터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x제곱이나 절대값 x제곱이나 똑같죠. 어차피 양수 나오니까. 그럼 공통되는 애가 보이기 위해서 앞에도 그냥 절대값으로 봐도 되죠. 이렇게. 자, 그럼 반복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2는 양수니까 바깥으로 빼내도 상관없죠. 이렇게. 맞아? 그럼 이걸 제가 통째로 치환을 할게요. 그냥. 뭐 익숙하신 분은 그냥 푸셔도 되고, 사실 뭐 암산으로도 되긴 할 텐데 혹시 몰라서 이렇게 되겠고, a-4 a 플러스 2는 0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저는 지금 이 절대값까지 통째로 치환한 거야. large a가 절대값 로그 2의 절대값 x니까 음수는 나올 수가 없죠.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자, 그럼 large a는 4가 나와야 될 것 같아. large a가 뭐냐? 얘가 4. 맞죠? 마이너스 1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학생들마다 풀이가 달라질 것 같아요. 얘가 플러스 4인 경우, 마이너스 4인 경우 대수적으로 푸시는 분도 있겠고, 혹은 그래프, 어차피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그래프를 이용하시는 분이면 얘를 먼저 그리고, 자, 절대값 안에 있는 애 그려낼 수 있지. x에만 절대값 들어가 있으니 이렇게 그려질 거야 아마. 그냥 로그 2의 x를 그리고 양의 방향만 그리고, 자, 저 x의 절대값 들어가 있으니까 우함수꼴로 그려져야 되죠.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이게 지금 이거 그린 겁니다. 이거.
근데 여기 통째로 절대값이 지금 씌워져 있으니 이렇게 아래 부분 접어 올리면 되죠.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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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예요. 최종적으로. 그럼 y는 4는 지금 로그 함수는 이 x축에 평행한 점근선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y는 4가 어디 이쯤에 있든 이 위에 있든 4번 만나는 거 맞지? 4번입니다. 4번. 4개, 2번.